토닥토닥을 러블리의 첫 브랜드로 런칭하겠습니다.
정 팀장, 지금 재정 상태로 얼마나 버틸 수 있나?
어제부로 황금화학과의 하청 계약이 모두 중단됐기 때문에 새 브랜드를 런칭하려면 한 달 안에 양산에 성공해야 하고 삼 개월 안에는 시장 반응이 있어야 버텨볼 수 있습니다. 재정 위기에 몰릴 경우 누군가는 이 사태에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옥본 생각은 어때?
권한엔 책임이 따르기 마련이죠. 토닥토닥 세럼 개발자인 남정기 과장과 함께 제가 책임지고 브랜드 런칭 성공시키겠습니다.
나랑?
남정기 과장 생각은 어떻습니까?
안 돼. 이것만은, 이것만은 절대 찬성할 수가 없다.
남 과장, 너 자신 있어?
남정기 과장, 대답해보세요.
저, 저는 본부장님 의견에 찬성입니다.
좋아, 그러면 두 사람이 책임지고 어디 한번 해봐, 그러면.
이런 예병!
고작 만 원 때문에 브랜드 런칭에 찬성했단 말입니까?
삼 개월 안에 브랜드 정착을 한다는 건 이거 무모한 짓입니다. 회의할 땐 어쩔 수 없이 이거 찬성했다 하지만 이거 아닙니다. 제발 다시 생각해 주십시오, 본부장님.
제가 차 수리비를 볼모로 남 과장을 억지로 끌어들였다고 생각했다니 대단히 실망스럽네요.
본부장님!
누구보다 토닥토닥 런칭에 적극적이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본인 입으로 자식 같은 존재라고 분명히 말했잖아요. 제품을 직접 만든 개발자로서의 자부심은 눈곱만큼도 없습니까? 아님, 책임지고 싶지 않은 겁니까?
책임?
만약 책임지기 싫은 거라면 오케이, 언제든 빠져도 좋아요.
알아볼 만큼 알아보셨다면서 우리가 왜 브랜드 런칭에 실패했는지는 안 알아보셨나 봐요. 황금 같은 대형 업체에서 온갖 지저분한 방법으로 재뿌리는 바람에 시작과 동시에 쫑났던 거라고요. 아시겠습니까?
하청을 유지하고 있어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돈줄부터 막아버리면 뭘 믿고 개발합니까? 브랜드 런칭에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상품만 확실하다면 승부 걸어볼만 합니다.
토닥토닥 세럼이 러블리의 운명을 걸 만큼 대단한 거 맞습니까? 우리 모두의 운명을 걸 만큼 토닥토닥이 그런 상품이 맞냐고요.
그런 확신도 없이 제가 러블리로 왔겠습니까?
어쨌든 이건 좀 말이 안 됩니다. 달랑 세럼 하나 가지고 한 달 안에 기초 세트 완성하라는 것도 말이 안 되고요.
우리가 무슨 도깨비 방망인 줄 아시나?
요즘 지각이 취미세요?
뭐 좀 확인할 게 있어서.
뭘?
실은 그 세럼 개발할 때 에멀전이랑 크림 배합도 얼추 맞춰놓긴 했거든요. 최종 점검하고 임상 테스트까지 어떻게 한 달 안에 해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본부장님.
미쳤어.
어떻게 그걸로 진행해 볼까요?
박현우 대리, 허브 공급업체 섭외 한 달 안에 안 됩니까?
예? 아니 뭐 안 된다기보다는.
한영미 과장은 홈페이지 리뉴얼 작업 한 달 안에 안 됩니까?
그야 안 될 건 없지만.
장미리 씨는 용기 디자인 한 달 안에 안 되겠으면 외주 줍시다.
아니요, 제가 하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해보는 걸로는 안 됩니다. 해내야 합니다.
해볼게요. 하면 되잖아요.
오케이. 그럼 다들 동의한 겁니다.
미쳤어? 아이고, 또 밤샜구만. 애 아빠가 집에를 안 들어오고 어떡해? 너 밤샜냐?
보면 몰라요. 말 시키지 마세요.
러블리에서 만들던 모공지우개는 지금 한창 핫합니다. 대체품 찾느라 시간 버리다 시장 다 놓치면 상무님이 책임지실 겁니까?
그럼 일 못하겠다고 개기는 하청업자한테 내가 부탁이라도 했어야 한다는 거야 뭐야? 먼저 끊겠다고 한 건 욱다정이야.
그러게 그만 좀 들쑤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대체할 공장이라도 섭외해놓고 일을 치시든가요. 아무튼 상무님 덕분에 저희 개발 일 팀 수익에 막대한 손실이 있게 생겼으니까 제 손에서 계약 재개합니다.
너 지금 나더러 욱다정이한테 숙이라는 거야?
용서해주라는 거죠.
내 허락 없이 러블리에 거래 트는 순간 지팀장 너도 끝인 줄 알아. 저런. 난데 말이야, 러블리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좀 알아봐.
다시 하세요. 홈페이지 시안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한 이, 삼 일 더 걸릴 것 같은데요.
오늘 내로 선별 작업 마무리해서 메일로 보내세요. 공장에 가 있을 테니까.
아, 돌아버리겠다.
아빠, 나 아파. 열나는 것 같아.
우지야, 지금이라도 할아버지랑 병원에 갔다 와. 저 아빠는 오늘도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미안해서 어떡하지? 응, 약 꼭 먹어. 알았지? 난뭐 이 자식을 그냥. 에멀전 좀 봐주시겠습니까? 이 중에서 시향 테스트 거쳐서 최종 후보 추렸으면 하는데요.
홈페이지 제작업체 리스트를 사무실에 놓고 왔는데 남정기 과장에 가서 정리 좀 해주세요.
예, 그럼 정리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다시 올 거 없이 정리해서 메일로 보내놓으시고 퇴근하세요.
아, 아닙니다. 그 원료 공급업체도 찾았는데 빨리 마무리해서 임상 테스트 들어가야죠.
여기 숙직실이 하나뿐이던데 설마 저랑 같이 자겠다는 겁니까?
예?
뭐 그럼 그러시던가.
아닙니다. 그럼 전 이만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자자, 임상체험단 테스트에서 이게 끝난 거지 이게?
남정기 과장의 애쓴 덕분에 예상보다 빨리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야, 남정기, 너 대단한데? 응?
본부장님 덕분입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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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응?
용기 제작 완성된 대로 홈페이지 리뉴얼 작업 마무리해서 온라인 판매부터 시작해야죠. 오프라인 판매는 삼화백화점 입점을 일 차 목표로 잡았습니다.
그래. 이쯤 되면은 해볼만 하다 이거지? 이왕 시작한 거 제대로 만들어가지고 김상무 이 자식 그냥 코를 납작하게 해주자고. 납작하게요. 납작하게, 납작하게.
그래, 벌써 완성했대?
네, 에멀전 베이스는 이미 완성했답니다. 크림 배합만 끝나면 곧 제작 들어갈 것 같은데요.
원료 공급업체가 어디라고?
음,
어, 박대리. 큰일 났습니다. 큰일?
미안하긴 한데 위약금 물어줄 테니까 계약은 없던 걸로 합시다.
저희랑 가계약 하셨잖아요. 이제 와서 다른 데로 넘기시면 어떡합니까?
아, 그러니까 위약금 준다잖아.
지금 위약금이 문제입니까? 저희 지금 물건 빨리 찍어서 넘겨야 한다고요.
아니, 그건 그쪽 사정이고 러블리보다 더 세게 불러주는데 나도 장사하는 입장에서 거절할 이유는 없잖아.
그럼 물건 넘기기 전에 저희랑 먼저 상의를 하셨어야죠.
혹시 황금화학입니까?
아닌데요.
당신들 정말 이렇게까지 나올 거야? 어? 이봐, 선 사장. 자기네는 색조만 하면서 허브 원액이 왜 필요해?
립밤 만드는 데 써볼까 하고 그러지.
뭐, 립, 립. 명 사장, 장 사장은 정말 필요해서 샀어? 어? 내가 브랜드 런칭한다니까 막 배가 아파?
황금하고 김상무가 얘기하는데 우리가 별 수 있나? 오이엠 하나라도 더 받으려면 해달라는 대로 해줘야 될까 아이가?
김상무?
곧 러블리에서 연락이 올 거야. 그럼 원료 풀어주는 대신에 모공지우개 오디엠 재개하면 돼.
오디엠 하나 재개하자고 이렇게까지 하신다고요?
어디서 건방지게 자체 브랜드? <laughs>
상무님, 왜 그렇게 못 잡아먹고 안달이세요? 이미 나간 사람이잖아요.
토닥토닥 세럼 원래 우리 거야. 우리가 의뢰해서 러블리가 만든 거라고. 욱다정이가 깽판만 안 쳤으면 올해 전략 상품으로 내놓을 거였어. 근데 그걸 빼돌려서 지가 만들어? 그 앙큼한 년이 계약서 찢을 때부터 다 계산해 넣은 거라고.
에이.
자부심 좋아하네. 도둑질이나 하는 년. 욱다정이는 내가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라도 망하게 만들 거야.
김상무 이 개놈의 자식.
조사장네는 옥다정이 받고 인생 꼬인 거야.
지금이라도 안 늦었으니까 혹시 내보내고 김상무한테 가서 싹싹 빌어. 내가 보기에는 조사장이 사는 게는 그 길뿐이다.
우린 더 이상 할 얘기 없으니까 그만 일어나겠네.
아니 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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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앉지? 자, 우리 옥본한테 인사들 하지.
처음 뵙겠습니다. 옥다정입니다. 사장님들 필요도 없는 허브원액 비싼 값에 매입하시느라 손해들 보신 거 압니다. 물론 김상무가 그에 준하는 대가를 약속했겠지만 이 중에 정식 계약서 쓰신 분 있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김상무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바로 접니다. 도장 찍기 전에 입으로 한 약속 별로 지키는 거 못 봤습니다.
아니, 그렇다고 우리 처지에 무시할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매번 불이익을 당하며 끌려다니실 건가요?
내가 바로 산증인이야. 내가 무슨 짓까지 했는지 다들 잘 알지?
이번 위기만 넘길 수 있게 도와주신다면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답한다는 건데?
토닥토닥 기초 세트 오이엠 드리죠.
그럼 우리더러 러블리 하청을 하라고?
대신 갑과 을 동등한 위치에서 계약합니다. 갑질 없는 원청업체 약속드리죠. 허브원액은 원래 보존 기간이 짧죠. 늦기 전에 제값 받고 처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모름지기 사업하는 남자라면 치고 빠질 때를 잘 살펴야 하는 법. 안 그렇습니까, 사장님들? 기한은 오늘까지.
통화가?
지금 열심히 계산기 두드리고 있겠죠. 저 중 한 군데만 연락이 와도 우리로선 해볼만 합니다.
아유, 김상무한테 찍힐까봐 벌벌 떠는 꼴들이라니. 저 인간들 배포가 될지 모르겠네. 아니, 뭐 김상무가 그렇게 무서워? 나는 이제 그놈이랑 맞짱 뜬다 이거야. <laughs> 그치?
어, 러블리에서 연락 왔어?
아직 연락 없습니다.
그래?
네, 사장님.
아직 아무도 연락이 없나? 응?
네, 없었습니다.
이것들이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응?
여보세요?
뭐? 출고를 해? 배신한 새끼가 어떤 새끼야? 당장 찾아내!
조금씩 네 맘을 알 것 같은데 움츠려든 가슴이 펴지질 않네.
드디어 이 조동규가 해냈다 이거야. 다 끝났어. 이젠 업계를 씹어먹을 일만 남았다.
제가 만든 용기예요. 제가 만들었다고요.
아, 저 본부장님 무슨 문제라도 있으십니까?
좋아하긴 아직 이릅니다. 본 게임은 이제 시작이에요. 두 시에 마케팅 회의합니다.
찬성입니다, 본부장님! 러블리 코스메틱이 백화점에 들어가다니 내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 옥본, 정말 수고 많았어. 고생했어.
단지 팝업 스토어일 뿐입니다.
아, 사장님 진정하시고 가시죠. 나 이거 다리가 후덜거려가지고 이거. 박대리! 유리 씨! 두 사람 정말 수고했어.
어, 위치 좋고 조명 좋고.
이거 내가 만든 세럼이야.
신제품 런칭 기념으로 한 달간만 운영하는 임시 매대입니다. 판매 실적이 좋으면 정식 입점 절차를 밟겠지만 실적이 저조하면 바로 퇴출되는 조건입니다.
저조할 리가 있나? 우리한텐 옥분이지. 난 이제 걱정을 안 해요. 이렇게 입점한 게 다 누구 덕분? 바로 옥본 덕분!
좋은 제품과 열심히 한 직원들 덕분입니다.
그 사람 참 겸손해 미덕까지 갖췄네 그냥.
어이, 조사장! 그렇게 즐거워?
오셨습니까?
어, 수고들 많아요.
품위 유지하세요. 저쪽은 상무고 사장님은 대표입니다.
그렇지 참.
화분 황금화학 직원이었어?
글쎄, 그런가 보네.
축하합니다, 조 사장님.
아유, 김상무 님이 어떻게 여기까지 설마 저희를 찾아오신 건 아니십니까?
왜 아냐? 러블리 코스메틱의 입점을 축하해 주려고 온 거야.
아직 정식 매장은 아니고 한 달짜리 팝업 스토어입니다.
팝업이든 뭐든 여기까지 온 게 어디야? 쉬운 거 아니지, 하청업체가. <laughs> 축하해, 옥다정 씨.
감사합니다, 상무님.
역시 황금화학의 인재가 러블리를 살렸구만. 조 사장, 언제 한턱 쏴? 나한테 그 정도는 해야지 않겠어?
아, 예, 예. 예.
그나저나 한 달 동안 매출을 잘 올려서 정식 매장을 받아야 할 텐데 말이야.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게 한 달 아닌가? <laughs> 이거 봐. 야, 이거 얼마나 팔릴지 참 걱정일세.
아니, 뭐 걱정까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하필이면 또 우리 매장 바로 코앞이구만. 황금화학 긴장해야 되겠어. 안 그래? 네! <laughs> 잘해봅시다, 조 사장. 상생 말이야.